안녕하세요. 시골 빈집을 찾아서입니다. 오늘도 충북 보은군 해남면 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나가는 중입니다. 아주 뭐 한참 그 일반 지방도로에서도 꽤 많이 들어오는 아주 전형적인 조용한 산골 마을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비가 온 뒤라 아주 더 막 그 청초한 느낌? 아주 지금 또 오전이라 더욱 그러네요. 아주 산에서 물 내려오는 소리, 주변으로는 인삼밭과 뭐 전형적인 시골, 사람 한 명 보기 참 힘든 곳입니다. 사람을 결국 못 만나고 갔지만 그 건물이 뭐 매매 너무 좋은 곳입니다. 제가 찾는 곳도 바로 이런 곳인데, 저는 형편상 이제 임대를 또, 또 정착하기 위해서는 한 임대로다가 한 일, 이 년 살아보는 게 또 이런 여러 이렇게 매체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매매보다는 임대를 선호합니다. 현재로서는. 어, 저기 안녕하세요. 혹시 요 위에 빈집 같은 거 없, 없, 하나 있던데 그 집은 어떻게 되는 건지 아셔요? 요 위에.
못 사요.
아, 아, 뭐, 왜요?
파는 사람이 없어요.
아, 요 위에 저기 양옥인가 이 층인가 뭐 이런 첫, 첫 번째.
글쎄,
그 집을 팔라 그러는 게 아니라 사람도 안 사는 것 같던데요?
고위집 슬라브가 그 집 건데요.
글쎄 그렇다고 그러더라고, 아주머니.
지금 시골 다니면서 따, 집이고 땅이고 못 사요.
아,
다 아는 사람들 친수 친수 이렇게 팔고
그래고 저 새 같은 건 안 놓으실래나? 그런 거는 임대로.
이도 안 놓지.
새도 안 놓고, 그래 왜 벼놓는 거예요? <laughs> 그걸 또.
그까짓 거 지금 천만 원, 이천만 원 받아서 뭐해요.
아니 그냥 월세로다가 그래도 저기 그런 거 안 놓나?
그건 집 수리하다 말아서 그것도 또 어려운 집이에요. 왜냐면 다 사람이 살 수 있게 해놓고 세를 놔야 되잖아요.
아, 보니까는 아주 괜찮던데 이렇게.
어, 속은 겉만 그렇지 속은 안 했어요.
아, 그랬구나. 그래, 고맙습니다.
그래갖고 시골 다녀야 지금 왜냐하면
<laughs> 파는 거는 없어요, 그죠? 매매 이런 거. 그러니까 시골 다니면 이렇게 팔려고 그러는 집들이 정말 찾기가 힘든, 더 힘든 것 같다 그런 지금 그 아저씨 말씀이신데, 또 다녀보니까 뭐 그리고 섣불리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그거 팔아봐야 뭐 은행 논아봐 이자가나 뭐 나오나 뭐 또 세금 두드려 맞지 뭐 이런 불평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아저씨가 아까 도와주시는.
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시골 내려오면 저 타지 사람이 바로 뭐 어디 땅을 사서 이런 거는 거의 뭐 바가지 쓰기도 쉽고 뭐 섣불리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저기 하려고 그래다 다 동네 사람끼리 사고 팔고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답은 진짜 허름한 집이든 어디든 한 일 년 살아보면서 거기 주변에 이제 땅값이나 이런 걸 알아보고 뭐 위치나 이런 거 알아보면서 하는 게 정답 같아요. 네, 지금 오늘은 여기도 회, 회남면을 보려고 그랬는데 회남면 쪽을 이제 좀 거치고 회북, 회인면이라고 하는데 이런 시골 또 이렇게 경관 좋은 데로 와봤습니다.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뭐 빈집 같은 게 있어 보여서 이렇게 왔습니다. 아, 이거 아주 옥수수를 많이 심어놨고 지금 저기 논 한가운데 이렇게 있는 집이 빈집 같아 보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위치는 뭐 너무 좋습니다. 이쪽으로는. 아, 지금 여기 마을 밭 한가운데 있는 이런 약간의 농가주택 뭐 허름한 건데 이거는 지금 뭐 한참 몇 년째 지금 방치해두고 팔려고 하지도 않고 그런다고 그러는데요. 또 저 아래 무슨 건물이 두 개 있는데 거기는 뭐 팔으려고 그러는 집도 있고 그렇다고 여기 어르신이 한참 얘기했는데 한번 가보라 그러더라고요. 한번 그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